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게 청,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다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냐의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사람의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말씀이 분명히 깨달아질 때 생기는 일입니다. 어, 바로 이 말씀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면 우리 안에 어, 힘이 생깁니다. 어, 기쁨이 생깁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우리 안에 말씀이 희미하고 그리고 말씀이 어렵게만 느껴져서 잘 깨달아지지 않고 어, 설교 시간만 되면 졸음이 오고 이렇게 되면은요, 어, 우리 삶에 변화는 없을 것입니다. 어, 삶이 무기력증이 오고 삶이 의미가 없기까지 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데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반드시 말씀을 듣고 또 읽되 분명하게 깨달아질 때까지 이 집요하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칠십 년 만에 바벨론에서 자신의 이 고국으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매우 희미해져 있던 사-, 상태였습니다. 특히 이 바벨론 포로 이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지가 정말 꽤 오래된 거고 아예 못 들은 세대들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한 지 칠십 년이나 이 넘었고 이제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는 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그런 상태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했던 것이 바로 말씀 운동입니다. 어, 그런데 그냥 말씀 운동이 아니라 이 말씀을 분명하게 이 깨닫게 되는 그러한 말씀 운동이었습니다. 그 말씀 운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생기를 주셔, 주었고 또 다시 기쁨을 되찾게 해줬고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그 원동력이 됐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느헤미야 팔 장은 전체가 나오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의 회복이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성벽을 재건하게 하신 후에 이제, 이, 이제 희미해졌던 그 말씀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셔서 이 백성들의 이 마음의, 마음과 그들의 삶에 어, 변화가 일어나게 하셨는데, 그 본문 일 절부터 이제 삼 절을 우리가 같이, 같이 보게 되면요. 어, 일 절에 보면은 어, 그들이 이제, 어, 각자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했다. 그리고 일곱째 달에 이르러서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어, 학사 에스라에게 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도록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삼 절을 보면은, 어, 이들이 모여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어, 그러니까는 한, 어, 장장 새벽부터, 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정오까지, 어, 이 에스라가 말씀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 앞에서 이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섯, 일곱 시간 동안 말씀 들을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네, 아멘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아까 찬송가 불렀던 것처럼 달고 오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샘이로다. 생명샘이 계속 솟으며 여섯, 일곱 시간도 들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 많이 없으신데 한 시간의 설교도 굉장히 달콤하며 길게 느껴지지 않고 짧게 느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분명히 깨달아지는 첫 단계는 뭐냐면 여섯, 일곱 시간이든 한 시간이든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 이 집중을 하게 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고, 어, 그건 말씀이 우리에게 잘 흡수되고 있다는 증거고, 말씀이 잘 흡수, 흡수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시계부터 보게 되고 또 핸드폰을 보게 되거나 주의가 산만해지게 되죠. 졸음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 설교 시간이, 어, 길다고만 하지 마시고 집중하시면, 예, 거기에 몰입하게 되면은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네, 집중하지 않고 뭔가 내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고 머릿속에 여러 가지 이제 잡생각들이 많이 들어와서 있다 보면 어, 씨 뿌리는 비유처럼 어, 돌밭에, 자, 어, 돌밭에 또 길가에 그리고 이제 어, 가시 덤불에 이렇게 씨가 뿌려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복잡하고 다른 데 마음이 가 있고 우상들이 있으면요, 말씀이 심겨지지 않듯이 우리가 집중하는 것도 우리의 그 예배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태도입니다. 네, 그게 잘 안 되면 이 설교 말씀이 잘 들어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엄마를 향해서 기도 제목이 항상 그거였어요. 저희 어머니가 설교 말씀 때 졸지 않게 해달라고. 왜냐면 매번 설교 말씀을 들을 때마다 다른 때는 안 조시고 그때만 조시는 거예요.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너무 그 타이밍이 귀한데, 너무 중요한 시간인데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큰일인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여러분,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얼만큼 집중하느냐, 그게 하나님을 향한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오, 육 절을 이렇게 보면요, 우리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이 백성들의 예배의 태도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말씀 앞에서 어, 태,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 모든 백성들이 일어섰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 앞에 그 존귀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태도예요. 그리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를 했다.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바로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면 졸 수 있겠습니까? 시계를 보고 카톡을 하고 밖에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에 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이런 예배의 태도로, 이런 말씀의 태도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어, 하나님 앞에 그, 어, 경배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을 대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의 태도가 좋은 사람은요, 말씀도 잘 깨달아요.
그래서 회, 마, 마음의 회복, 삶의 회복이 금방 일어나고 문제가 금방 풀어지고, 어, 오늘 찬송가처럼 이 가사처럼요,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이 말씀을 깨닫게 되면 우리 안에 생명샘이 솟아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섯 시간이고 일곱 시간이고 계속 마음에서 생명샘이 솟아나오니까 달고 그 말씀이 너무 꿀 같은 거예요. 마치 아이가 엄마 젖을 먹듯이 그것을 찾듯이 계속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은 계속해서 생명샘이 솟아나오고 그, 그 성도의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요, 해석, 해석이 될 때까지, 해석될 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해석될 때. 더 분명해지는 방법은 말씀을 좀 집요하게 분석하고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 칠 절 팔 절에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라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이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되니. 아멘. 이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요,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이 서 있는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율법을 깨닫도록 옆에서 말을 해준 거예요. 해석해 준 거예요. 위 구절에서 이제 동사 세 가지가 나옵니다. 낭독하다, 그리고 해석하다, 깨닫다, 이렇게 세 가지가 동사가 나와요. 어, 말씀을 낭독하는 것은 어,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고, 그리고 말씀을 해석하는 것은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고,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을 변화를 주는 겁니다. 사람은요, 말씀을 깨닫게 될 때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말씀을 해석해서 지식으로 쌓으면 절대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어, 행동으로 움직일 때는 변화되는 것은 말씀을 깨닫게 되는 그 타이밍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말씀을 해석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냥 말씀을 줄줄줄 무슨 뜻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것보다 그 말씀을 잘 이해하고 분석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바로 이 시간처럼 설교 말씀을 잘 들었을 때, 집중하고 경청했을 때, 그랬을 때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그 성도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 성도가 나아가서 영혼을 구원하고 나라와 민족을 구하고, 그렇게 그 사람의 삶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정확하고 명확하게 이 해석하는 설교도 중요하고 그 말씀을 집중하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자들의 말씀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시티미션 교회 목사님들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어, 그 말씀을 노트에 메모하고 잘 기록해 두었다가 우리가 써먹을 수 있어요. Home church, mission church 할 때, 우리 가정 예배할 때 그 말씀 그대로 우리 자녀들에게 설교해 주면 됩니다. 요약해서. 잘 요약해서 그것을 전달해 주면 정확한 해석의 말씀이 되는 거고 우리 자녀들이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자녀들의 삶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네 번째, 말씀이 깨달아지면 회개와 기쁨이 나옵니다. 네, 말씀이 깨달아지면 회개가 터지고 기쁨이 터집니다. 아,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인데요. 읽지 않고 우리 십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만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구 절 상반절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 듣고 다 울었어요. 왜 그랬냐면 말씀이 깨달아졌기 때문에 회개가 터진 거예요. 이 하나님이 왜 포로 칠십 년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는지, 왜 고향 땅으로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하셔서 성벽을 재건하게 하셨는지, 그거 모두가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말씀을 보니까, 말씀을 해석의 말씀을 듣고 집중을 하니까 그렇게 깨달아지게 되면서 회개가 터지고 그렇게 우리 그들의 지난 날들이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 모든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 하나님이 백성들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졌을 때 그때 그들이 오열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그 감격과 서름이 이 눈물로 나왔는데 그때 느헤미야는 울지 말고 기뻐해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이렇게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슬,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마음의 회개가 일어났는데 오늘은, 오늘은 정말 기쁜 주의 성일이니 울지 말고 기뻐하자라고 선포한 겁니다. 이 말에 백성들은 눈물을 닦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는데 그들이 이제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나옵니다. 우리 음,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밝히 앎이라. 네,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 눈이, 영의 눈이 밝아진 거죠. 그 영의 눈이 밝아졌기 때문에 너무 기쁘게 된 거예요. 음. 하나님 말씀을 명확히 깨닫게 된 백성들은 근심, 염려, 걱정이 없어졌어요. 먹고 마시고 나누어 줄 수 있고 크게 즐거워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이유는 에스라가 읽어 들려준 하나님 말씀을 밝히 깨달았기 때문인데요. 그들이 바벨론의 이 물질주의 우상 숭배에 물들어서 기나긴 이 칠십 년 포로 가운데서 말씀을 밝히 듣지 못하고 그들의 영적인 눈이 어떻게 됐겠어요? 어둡게 된 거죠. 음, 여러분, 말씀에 눈이 어두워지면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또 보지 못하게 되는 영적 어두움에 빠지면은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근심 염려가 막 생기게 됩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오, 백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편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제가 운전을 할 때 앞에 안개가 너무 꽉 차서 운전을 할 수가 없고 너무너무 무서울 때가 있었어요. 그런 때 있으시잖아요, 운전을 하다 보면. 근데 제가 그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시험을 보러 가야 해서 무조건 가야 하는 시간이었어요. 안 가면 시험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일 미터도 앞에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서. 아무리 상향등을 켜고 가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게 해주세요. 하나님 잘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비상등을 켜고 가는데 얼마나 무섭던지 앞에 트럭이 들이닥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도로에 빗나갈 수도 있는 건데 정말 기도 정말 열심히 하면서 갔는데 다행히 시험을 잘 봐서 합격도 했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사람이 인생길이 보이지 않으면 공포 그 자체입니다. 예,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인생길을 비춰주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거고 우리 안에 근심, 걱정, 염려가 없어지게 되는 건 줄 믿습니다. 네, 여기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고 우리 길의 빛이기 때문에 멀리는 보이지 않아도 우리 앞에 한 걸음 한 걸음을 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한 줄 모릅니다. 그 말씀 따라서 우리가 두려움, 근심, 염려 다 내려놓고 말씀에 집중해서 깨닫게 되어서 그렇게 분명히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져서 이웃과도 나누고 크게 즐거워하는 큰 기쁨이 여러분들 삶과 가정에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어, 드리는 예배 때 이렇게 은혜를 받으면요, 마음이 회복되고 큰 기쁨을 안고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눈물도 흘려서 화장도 지워지고 예배당 밖에 나오면 얼굴이 환해져서 나오시는 분들, 성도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그것은 예배에서 맑은 말씀을 이제 밝히 깨달았을 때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간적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밝혀줘요. 얼굴도 밝, 맑아져요. 그래서 얼마나 예쁘고 잘생겨지는지 몰라요. 이 예배 끝나고 목사님하고 같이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럼 성도님도 얼굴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런데 이제 들어오실 때, 일주일 후에 들어오실 때 또 얼굴은 또 다르시더라고요. 나갈 때 또 예뻐지고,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건데, 우리가 그렇게 반복하지 말고 어, 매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 어, 매일 그렇게 얼굴이 마-, 밝아질 수 있고 마음이 기쁨이 넘치고 큰 즐거움이 우리, 어, 내면 안에, 가정 안에 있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십육 년 일 분기 이 슬로건을 스포하겠습니다. 바로 아직 걸리지 않았어요. 내일 모레 걸릴 건데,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예, 이게 내년도에 일 분기의 목표입니다. 예, 담임 목사님께서 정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큰 즐거움으로 하나님 섬기고 여러분들 가정에 큰 기쁨이 임하라고, 그리고 이웃들에게도 나누어 주라고, 그 넉넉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냥 말씀을 그냥 읽지 마시고 깊이 주님의 말씀을 집중하고 묵상해서 집요하게, 어, 그렇게, 어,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심어서 우리 삶의 기쁨과 생명을 찾는 그런 말씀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